네, 안녕하십니까. 이사장 전재범입니다. 화물연대의 집단 운송 거부가 지난 십이월 구일 십육 일 만에 종료되었습니다. 화물연대의 요구사항은 안전운임제 일몰제 폐지, 안전운임의 전차종, 전품목 확대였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정부에서는 법과 원칙을 강조하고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 사태가 종료되었습니다. 정부 측의 입장은 안전운임제는 도입의 취지, 운임의 결정구조, 다른 국가와의 비교, 또 제도 시행 이후 효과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며 화주는 충분한 운임을 지불하고 있으나 다단계 지입제의 구조 문제로 차주에게 정당한 수입이 돌아가지 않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안전운임제의 연장보다는 화물운송시장의 제도 개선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일 국토부에서는 물류발전협의체를 구성하여 제도 개선에 대한 방향을 잡기로 했습니다. 협의체 구성은 국토부 교통물류실장, 화주 측 무역협회 등 세 명, 운수사 측 화물운송연합회, 통합물류협회 등 세 명, 차주 측 화물연대, 소형, 중대형 개인화물연합회 세 명, 민간 전문가 측 대학교수, 물류 전문가 등 일곱 명이며 위원장은 인하대학교 하헌구 교수입니다. 협의체 운영 계획은 매주 이 회 회의를 진행하며 일월 말까지 육 주간입니다. 협의체의 주요 의제는 첫째, 화물차 안전운임 개선, 둘째, 지입제, 다단계 등 물류시장 구조 개선, 셋째, 화물차 교통안전 확보, 넷째, 화물차주 처우 개선 및 지원 방안으로 한정되어서 정해졌습니다. 향후 계획은 협의체 결과를 바탕으로 공청회를 개최하고 입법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우리 연합회의 대응 전략은 위수탁회사의 역할과 차주와의 상생, 권리 보호를 강조하며 화물운송 시장의 불안정성, 차주의 물량 운송 관행을 적극 설명, 추진 등 대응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협의체 회의는 화물운송업계의 의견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입장대로 강행될 가능성이 높아 향후 국회 그리고 대국민 언론활동 강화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추진되고 있는 제도 개선의 핵심은 위수탁제도 폐지가 아니고 위수탁제도 개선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연합회는 운수사의 역할, 위수탁제도의 긍정적인 측면과 물류산업의 기여도, 차주와의 상생 등을 적극 피력하여 업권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최근 다수의 언론 매체를 통해서 무역협회 등 경제단체들이 총량제를 폐지해야 된다는 주장이 보도되었습니다. 또한 국민의힘 당정협의회, 원내대책회의 등에서 총량제 폐지 발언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현재 화물운송사업법상 허가제에서 등록제로 전환하는 것은 국회 입법사항으로 당장 추진되는 것은 불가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허가제 하에서 공급 허용이 될 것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올해 말 공급심의위원회가 개최되어서 내년도 화물차 공급 기준이 다루어져야 했으나 화물연대 사태 등으로 위원회가 개최되지 않았습니다. 물류산업발전협의체에서 공급 기준에 관한 사항은 의제에 포함되지 않았으며 일월 말 협의체 회의 종료 이후 공급기준심의위원회가 개최될 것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현재 국토부의 입장은 화물연대 사태 등의 재발 시 대체 수송 능력 대응 등을 명분으로 직영 조건의 공급 허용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연합회에서는 화물연대 또 개인 화물연합회 등과 공조하여 공급 허용을 적극 저지해 나갈 것입니다. 회원님들께서는 현 상황을 잘 판단하시어 사업 경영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저희 경기도 화물협회에서는 앞으로의 진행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회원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신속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